네, 안녕하십니까. 체대대장, 공대장.
중대장입니다.
자, 이어서 고려대학교 체육교육과 커트라인.
네.
자, 그냥 딱 이야기하시죠.
저는 730.
너무 낮잖아요.
음,
저는 735까지도 고대가 올해 연대가 확실히 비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고대 쪽으로 많이 몰리기 때문에 그래서 약간 733보다 조금 높아지지 않을까.
저는 고대를 쓴 애들은 정해져 있다라고 봐요.
네.
그래서 근데 고대를 쓰는 실제 애들이 성적이 그렇게 높지는 않을 거고, 왜냐면 이제 높이뛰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래서 진입장벽이 좀 있지 않나.
네.
그래서 저는 뭐 730, 뭐 저희 지금 오차가 3점인데, 뭐 이거 뭐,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3점 정도야 뭐 변환 표준에서 더 뒤집힐 수도 있겠죠.
이 정도 차이의 오차면,
네. 근데 가채점 할 때 이렇게 표점을 저희가 예측해서 넣었는데 저희가 메가스터디 EBS보다 나은 것 같아요.
네네. 저희가 그러니까 메가스터디 EBS를 안 따르고 저희 자체로 등급컷을 예측을 해서 했는데, 그래서 지금 거의 정확하게 뭐 수능이랑 비슷하게 결과가 나왔어요, 사실.
<laughs> 예, 저희만의 기준으로. 그렇죠.
네. 그래서
그래서 기존의 고대 점수를 저희가 수능 성적표 나오고 가채점 했던 게 똑바랐다라고 생각했던 애들은 거의 1, 2점 더 차이가 안 났죠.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저희가 최초에 발표했을 때 뭐 733에 올만, 뭐 요 정도, 433에 올만, 뭐 요 정도로 얘기를 했었으니까 일단은 한 400, 예.
네네. 넓게 잡으면 730에서 735.
네.
그러니까 보수적으로 잡으면 735까지 잡아도 될 것 같고, 아주 낮게 잡으면 730까지.
네네.
경쟁률 추이에 따라서 달라지지 않을까.
예, 그러니까
그 정도 선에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733점 커트라인 예측합니다. 저는 나중에 확인 한번 해보시죠.
네. 그러죠.
730점?
730.
네. 자, 3점 차이인데 변환 표준까지도 고려했다라고 생각하고 저는 733점, 730점.
네. 변환 표준 점수까지 고려했다고 생각하고요.
네.
733으로 가겠습니다.
<laughs> 그렇게 가시죠.
네.
자, 전국의 고대 체육교육과 희망하시는 분들 올해 조금 많을 것 같아요. 예, 점수 정확하게 확인해 보시고 실기 커트라인 예측해서 지금부터 열심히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네.
시험장에서 꼭 2, 3점 더 마이너스 나니까 그거 대비해서 꼭 준비하실 때, 연습하실 때 더 높은 기록 유지하시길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체대장, 공대장.
중대장이었습니다.